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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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매! 사직 송강 손호영! 의심하지 마!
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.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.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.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해드리고 있거든요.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을 백오십 퍼센트 보상한다고 하니까요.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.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합니다. 일팔칠칠에 구육육삼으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참고로 저도 여기서 상담받고 인터넷 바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이단 롯데딸 꽃겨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시즌 첫 번째 만루 홈런, 심지어 모든 카운트가 불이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만들어낸 홈런이라 오늘 도파민이 말도 안 되게 터져나오는 경기였는데요. 게다가 심심치 않게 나오는 호수비까지 이번 낙동강 더비에서만 칠 타점 이 홈런, 엔롯 라시코 처음과 끝을 손호영이 홈런으로 장식해냈습니다. 마치 된 것 같아 손호영. 진짜 이번 시리즈에 손호영 선수 없었으면 최소 연패. 오늘 타격은 상대 선발 김노건을 이 회부터 끌어내리면서 그야말로 묶어놓고 두들겨 팼습니다. 유강남 볼넷 시작으로 타자 일 순 돌았고요. 칠 연속 출루 이어지면서 정말 손쉽게 점수 뜯어냅니다. 선발 강판된 이후에 올라온 소이현도 폭투 두 개 내주면서 베이스 세 개씩이나 공짜로 내주고요. 크게 흔들리면서 이 회에만 점수 오 점 냈어요. 여기에 그치지 않고 삼 회 말 전부 볼넷으로 세 개의 베이스 채운 상황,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꽉 채운 풀카운트 상황에서 손호영이 슬라이더를 기가 막히게 받아치면서 올 시즌 첫 번째 만루 홈런 기록하고요. 안타 단 여섯 개로 구 득점에 성공한 롯데였고, 이후 점수 없이 잠깐 소강 상태에 들어갔다가 이번 시리즈 버스를 타고 있던 전준우 선수가 시리즈 첫 안타 쐐기타를 쳐내면서 일 타점, 한태양 선수도 일 타점 적시타로 십일 점, 육 점 차 만든 롯데입니다. 데이비스는 오늘도 오무원하고 사라졌거든요. 오 이닝 오 피안타 사 자책 이 사사구 사 삼진. 오늘 승투는 챙겨갔지만 역시 외인치고는 오늘도 불만족스러운 피칭이 맞습니다. 보고 있으면 조금 안타까워.
음, 내 마음이 안타까워. 그래도 오늘 최준용이 멀티 뛰면서 출루 딱 한 개만 내주고 잘 막았고 불안했던 사직 정철원도 이번 경기 사고 없이 틀어막았고요. 큰 점수차에 올라온 윤성빈 선수 삼 자 범퇴에 마지막 타자 대타로 올라온 오영수를 삼 구 삼진 공 일곱 개 이닝 삭제하면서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해내면서 시리즈 기분 좋게 마감했습니다. 오늘의 장두성 선수 칭찬 안 할 수가 없죠. 팔 회 초와 구 회 초의 호수비로 도와주면서 안정감 더해줘서 너무 고마웠고요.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이제 일 점 이 박해민 드렸습니다. 무려 한 달 만에 삼십이 일 만에 두 자릿수 득점, 상대 투수 흔들리는 사이에 차분히 볼넷 골라나간 야수들, 만루 홈런으로 분위기 완벽하게 가져온 손호영, 삼 자 범퇴로 사고 없이 깔끔하게 경기 마무리한 윤성빈이 기억에 남는 경기였습니다. 여담으로 고승민 선수 우익수 출장 두 경기째 하고 있는데 무릎이 좋지 않은 거 다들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루 포기하고 일 루 알바 좀 뛰고 있었는데 오늘 우익수 수비할 때 뛰는 폼을 보니까 좀 힘겨워 보였거든요. 게다가 우익수 출장 중에 안타가 하나도 없는데 웬만하면 장두성, 김동혁 선수 쓰면 황성빈 선수 대주자를 하던가 이런 식으로 좀 깨지기 전에 공격력 잠깐만 포기하더라도 휴식을 좀 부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고승민 선수가 조금 안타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라고 이제 좀 교체 선수들이 있는 거라서 좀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어떨까? 네, 맞습니다. 미리 관리 예방을 해주시면 좀 좋겠어요. 어쨌든 내일 고척으로 갑니다. 내일 알칸타라라고 이야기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는 이민석 선수겠죠. 알칸타라 선수를 잘 맞, 맞설 수 있게 이민석 선수가 저번 경기 실점은 잊고 이번에 꼭 잘해주길 바랍니다. 오늘 승리가 대승리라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했습니다. 우리 내일도 봐요. 꽃봐. 내일 보자.